바빠요, 사무처장님. 이거 뭐 준비물이 많아서. 준비물이 있어서. <laughs>
오늘은 없어.
네, 안녕하세요, 형님. 네. 네, 네.
요 모자는 저번에 선물 받은 거.
예? <laughs> 네, 오늘도 한번 찍어야죠. 오늘도 추억 남겨놔야죠. <laughs> 자.
그래서 아까 그 모자는 웃기려고 갖고 왔고.
네, 네. 어유, 예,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왔을 때 훨씬 시원하지 않아요?
지금 뭐
우리 저번에 딱 왔는데 여기 그늘이 있는데도 막 숨이 턱턱 막히더라고요. 어?
라이브 방송을 킬까?
라이브 봤어요?
발랐어, 발랐어.
응.
팔에도요? 팔은 안 발린 것 같은데?
팔을 안 발랐어요.
다리도 안 발랐는데?
다리도 발라야 돼요?
언제 다리를 봤어 또.
그래, 목도 안 발랐는데?
나도 안 보는 다리를.
목도 안 발랐는데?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이거 저기 선글라스를 큰 거 끼셔갖고 찍어도 괜찮죠?
여기
<laughs> 항상 이렇게 찍고 있는 라이브 방송을 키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기다리겠습니다.
여기서 뭐 거친 말 할 사람 없잖아. 가끔 이렇게 라이브 하다 보면 이렇게 말을 이렇게 뭐 하고서 주워 담은 근데 문제는 라이브 켜도 몇 명 안 봐.
삐 처리하면 되지, 삐 처리.
안 봐. <laughs> 그냥 라이브 이기만 해. 계뢰탑 소담 카페에서 네. 급속 충전에 15%. 예.
야, 저기 엄마 그거 등 하나 사줘라.
네. 뭘요?
등 하나.
이걸?
등.
등?
영상 올라오네.
큰일 날 뻔했다. 돌 하나 던져주십시오.
아, 저기서 째려보고 있었는데.
내려보면 어떻게 해요? 여자 허당 치는 거야?
지금 이제 됐어, 이제. 돌 하나 던져주십시오.
의원님 찍어드려.
뭘 하긴 해.
김길자 의원님. 예.
안녕하세요.
오늘 저기 트레킹 소감은 어떠십니까?
더운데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안 하셨죠?
끝까지
끝까지 했군요. 예, 예. 앞으로 저 의정의 어떤 소명 같은 거.
아, 뭐 시민만 바라보고 열심히 시민들 불편함 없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꽃다발이라도 네.
네.
바로 나오네 뭐.
이거 나오 부르륵 하고 갔다 와요.
와.
소감.
근데 예.
네, 한 명 내려가요? 네, 두 명 내려갈게요.
자, 조용히 마시기. 제가 오늘 처음 왔는데 이제 뭐 오랜 시간은 안 있었지만 되게 좋으신 분들 같아가지고 저도 한 9월이 기대될 정도로 예, 좋은 자리인 것 같고 그래도 갑자기 또 어려운 자리를 맡게 된 것 같은데 저는 현금 안 받고 계좌로 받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큰 박수를 못 치네. <laughs> 또 돌 던지고 있었어요?
복숭아.
바닐라. 바닐라.
이거 많이 뵙던 분인데 여기서 일하시나 보네.
야야, 양승조 저기 지사님도 저기 알바하는데 나도 알바는 해야지.
망고 아니에요, 망고?
난 망고.
연한 거.
카메라.
연한 거, 연한 거.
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형님이 영상에서 최고의 형님이야. <laughs> 영상이 되게 해줘.
여기 홍보자리야, 여기 홍보자리.
여기요? 오, 고기.
오늘 메뉴는 흑돼지 플러스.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뭐야?
흑돼지 플러스예요.
네.
흑돼지 플러스는 뭐예요?
먹자, 흑돼지 플러스 먹으러.
흑돼지 플러스는 뭐 흑돼지, 목살, 우삼겹, 냉산대패, 항정살, 국내산 뒷고기 뭐 이렇게 나와요.
여기 여기 앉아도 되겠다.
네. 짠하는 것도 한번 찍어놔야지 그럼.
아우.
어때요?
고기 굽는데 여기 나는 기능사인데 여기 기사 자격증 가지고 계신데. 응? 이건 내가 구운 거고.
한 번 더 설명.
이거는 항정살이고요. 이거는 삼겹살이고요.
네.
이건 목살입니다. 이건 꼬들살.
네. 예.
꼬들살. 쫄깃쫄깃한. 예.
본인은 누구세요?
고기 전문가 이성재입니다.
야, 여보, 공기밥도 서비스 다. 그리고 소주 한 병씩 다 서비스.
우와.
음료수도 다 하나씩 서비스.
아, 여기 소주 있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아, 다 서비스, 그 하나씩 서비스 드리는 거예요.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대박 날 것 같은 얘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오늘도 화이팅.
네.
네.
<laughs> 예.
상균아, 차, 이거
예.
멀리 안 나갈게요.